네, 안녕하세요. 2022년 6월 20일이고요. 현재 시각 7시 35분 정도 됐습니다. 오늘은 월요일 주간 회의가 있는 날이기 때문에 조금 일찍 일어나서 준비를 했습니다. 일단 뭐 지금 상태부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저번 주에 이제 화요일날 메일을 받고 나서부터 화, 수, 목, 금, 토, 일 지금 거의 일주일 동안 굉장히 뭐랄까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상태예요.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 곳에서 뭐랄까요? 더 이상 노비로 할 곳이 없는데, 연장할 곳이 없는데, 그 연장할 곳에 대해서 연장하는 방법도 알려주지 않고 연장을 하라라는 지시를 받고서 굉장히 부조리하다고 느끼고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. 몇십 년 동안 뭐 안 한 게 아니겠죠. 뭐 기회가 있었을 테고. 근데 저는 뭐 그런 거를 배운 게 없었으니까요. 뭐 새로운 거래처를 가서 뚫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 뭐 이런 것보다는 계속 실패하는 것만 봐왔기 때문에 결국에는 제가 이렇게 뭔가 팀장처럼 해야 되는 건데 그만큼 저한테 권한이나 뭐 금전적인 이렇게 리턴이 준비되어 있는 건 아니니까 그렇게까지는 하기 싫고, 그러면서 회사를 가기가 굉장히 싫어졌습니다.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굉장히 스트레스 받고 있고 어, 어, 회사를 가서 뭐 하나 싶기도 하고 좀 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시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쉬어볼까라는 생각도 들고 뭐 일이 이런저런 생각이 좀 많이 드는 한 주였습니다. 그래서 뭐 저번 주에 뭐 억지로 가기도 하고 이번 주에 또 억지로 뭔가 만들어서 일을 만들어서 가야 되는데 굉장히 불편하고 귀찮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한 주입니다. 그래서 일도 그만두고 싶고 사실 여기서 뭐 더 이상 배울 게 있나 싶기도 하고 더 큰 곳에 가가지고 더 큰 일을 해야 되지 않나 싶은 생각도 들고 이런저런 생각이 제 머릿속을 좀 지배하고 있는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. 기분 좋게 회사를 가기보다는 그냥 정해진 것들을 하러 가는 식의 제 회사 일이죠. 근데 제가 지금 여기서 그만두지 못하는 이유는 이제 가장 큰 이유가 1200만 원짜리 적금이 들은 게 9번이 남았다는 거죠. 9개월인데 이 9개월을 못 참고 가게 돼버리면 지금까지 해왔던 것들이 모두가 물거품이 된다는 사실. 그거 하나인 것 같아요. 그거 말고는 여기 회사에서 뭐, 어, 그렇죠. 저를 평가해주는 거는 결국엔 돈이거든요. 돈이 저를 평가해주는 거지 그 외의 것들이 저를 평가해주는 건 없습니다. 뭐 물론 이제 제가 벌어다 주는 것도 똑같습니다. 제가 벌어다 주는 것도 그것들이 저를 평가해주는 거지 뭐 다른 것들이 저를 평가해주는 건 아니거든요. 아무리 뭐 다른 일을 잘하고 물건을 잘 옮기고 뭐 싹싹하게 해도 제가 벌어오는 그런 금액이 없다고 하면 회사 입장에서도 저에게 더 이상 투자를 하기가 어렵겠죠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네, 그래서 뭐 처음이죠. 영업적 스트레스를 이렇게 받는 게 처음인데 어떻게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준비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이렇게 그만두게 된지 아니면 조금 더 하게 될지는 아직 미정이지만 그래도 네, 준비는 꾸준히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 일단 주말에 있었던 일을 좀 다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금요일날 곱창 먹고 토요일날 친구 결혼식이 있었어요. 이제 20년 정도 된 친구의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걔 부모님, 어머님, 그리고 누나, 그리고 뭐 외형, 뭐 형, 외형, 그리고 그 부인 되시는 분, 처 되시는 분, 뭐 이렇게 다 인사를 하고 왔습니다. 뭐 굉장히 재밌는 결혼식이었어요. 뭐 제가 생각하기에도 좀 가슴도 찡한 부분도 있고, 확실히 결혼식이라는 게 뭔가 감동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그렇게 많은 결혼식을 가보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제가 간 결혼식 중에 좀 기억에 남는 그런 결혼식이 잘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 토요일은 잘 쉬지를 못해가지고 좀 힘들지만 그래도 또 힘내서 일요일을 시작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거기서 이제 제가 어렸을 때 살았던 곳이거든요. 그래서 어렸을 때 살았던 그 모습들을 쭉 회귀하면서 미아사거리부터 길음, 뭐 성신여대, 이런 한성대 가기 전에 이제 버스를 타고 쭉 여의도까지 가서 여의도에서 신도림으로 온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대림으로 따릉이를 타고 오게 되었습니다. 뭐 머나먼 여정이었죠. 머나먼 여정이었지만 아주 재밌는 토요일 시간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일요일, 네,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돌아와서 뭐 아침에 과외 2개를 하고, 민정이는 굉장히 잘 따라하고, 이분은 정말 힘듭니다. 사실 진짜 50대 분을 이렇게 가리키는 게 굉장히 힘들다는 거를 매일매일 배워가고 있어요. 왜냐면 해도 안 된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. 이거는 나이가 있기도 하고, 일단 연습을 안 해요. 준비를 <laughs> 안 하고 그냥 수업 시간 그 한 시간만 조금 즐긴다는 느낌이랄까요. 네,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하시기 때문에 굉장히 좀 피곤하지만 그래도 끌고 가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나서 어디냐, 저쪽에 저쪽 중국집 가서 중국집 음식 먹고 저 분수대 가서 애들 노는 것도 좀 구경하다가 돌아와서 좀 쉬고 커피 마시고 좀 쉬고 자고 일어나서 다시 저 놀러 갔다가 오고 하는 식으로 보냈습니다. 그래서 저 에너지를 확 소비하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뭐 그냥 집에서 멀뚱멀뚱 보내지도 않아서 잘 보냈다고 생각이 듭니다. 잘 보내고 잘 돌아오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게 돼서 푸스타 댄딩 쓴 거죠. 네, 돈 버는 기술 시작되는 이거는 거의 뭐 헌책이라고 봐야죠. 이런 거는 진짜 13,000원. <laughs> 뭐 중국인과 유대인이 이제 돈 버는 방식에 대해서 적혀져 있는데 뭐 그쵸. 그래도 일본에서 외식업으로 가장 성공을 한 사람이 쓴 책이기 때문에 어, 이번 주말에 생각해보면 좀 돈을 많이 썼죠. 노래방도 가고 곱창도 먹고 뭐 친구 결혼식에도 갔다 오고 뭐 <clears throat> 어제 같은 경우는 중국집도 먹고 치킨도 먹고 해서 좀 많이 쓰게 되는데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. 뭐 지금 이 시간에 써야 한 데는 쓰게 되고 좀 부족한 데는 부족하게 살아가는 게 지금 상황인 거고, 결국에는 돈을 벌라고 하면 제가 스스로 독립하기 위한 자금이 필요한 거고, 그 자금을 어떻게 만들어 갈지는 조금 계속해서 이제는 뭐 솔직히 행동을 옮겨야 될 때죠. 생각만 할 때가 아니라 지금 제 나이에 행동으로 옮겨놔야 할 때이기 때문에 뭔가 사업 아이템을 확실히 찾아서 제가 독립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뭐 오늘 그래도 아침에 좀 이렇게 제 생각들을 풀이를 하면서 녹화를 해놓으니까 좀 풀리는 게 있긴 하네요. 사실 굉장히 짜증나죠. 이제 더 이상 클 수 없는 그런 업계에 들어와서 그런 부분에 대한 강요를 받고 너무 평의적이지 않냐, 비효율적이지 않냐, 뭐 이런 이딴 얘기를 듣는다는 것 자체가 조금 피곤한 일이죠. 그래서 저 본인이 일단 잘해야 되거든요. 본인이 뭐 어디를 가든지 뭘 해야 되는데 뭐 사실 그쵸. 뭐 하는 거 보면 그쵸. 그냥 맨날 가는데 뭐 갔다가 퇴근하고 그런 모습밖에 보여주지 못하니까 제가 그런 게까지 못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사실 드는 게 있습니다. 뭐 그래도 할 수 있는 부분은 좀 해주셨으면 하는 부분이 있긴 한데 그 부분은 어떻게 될런지는 조금 어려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또 모르겠네요. 이 친구가 결국에는 여기서 그만둬버리게 돼버려가지고 조금 애매하게 끝나버린 것 같네요. 뭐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겠죠. 또 새로운 사람이 들어올 것 같은데 그 사람이랑 다시 뭐 시작하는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이상으로 월요일 조금 기운이 빠지는 녹화를 했는데요. 이번 주도 잘 이겨내고 살아남아서 월급을 쟁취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